안녕하세요, 계란빵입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저희에게 케이스 업체로 잘 알려진 슈피겐에서 라이프스타일 브랜드를 하나 런칭을 했어요. 이름이 티퀀스라고 해가지고 우산이나 후레쉬 같은 경우 랜턴, 후레쉬 이런 제품 몇 가지를 브랜드로 새로 런칭을 했는데요. 거기서 이번에 새로 출시한 제품이 바로 LED 후레쉬 라이트 L2000이라는 모델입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 제품인데 독특하게 1+1 제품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큰 거와 작은 거. 디자인이 어디서 좀 많이 보던 제품 같죠? 저도 자전거 좀 많이 타다 보니까 지금 자전거 라이트 같은 경우는 저희가 가장 많이 알려진 L2 제품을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근데 그 제품과 완전히 동일한 구성으로 소형 사이즈는 똑같이 되어 있고, 큰 사이즈 같은 경우도 아마 많이 보셨을 거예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원래 사용하던 제품이 바로 L2 제품입니다. 이 L2라는 뜻이 크리사의 LED 제품명을 그대로 그냥 브랜드화 시킨 제품인데 지금 거의 똑같아요. 방식이 디자인이 완전히 동일합니다. 줌 기능도 똑같이 제공을 하고 있고요. 이것도 보시면 좀 똑같이 제공을 하죠. 기존에 사용하던 제품 같은 경우는 제가 L2 제품을 별로 비싸게 주고 샀지만 안 좋아해요. 그 이유는 배터리 호환이 좀 개인적으로도 좀 불편합니다. 다른 분들은 어떻게 느끼실지 모르겠는데 범용 제품이 아니기 때문에 전용 배터리를 사용해요. 상당히 저는 이게 개당 한 10,000원 정도 사야 되고 거기다가 이제 거치대까지 충전기까지 따로 구매를 해야 되기 때문에 만약에 사용하다 배터리가 떨어져 버리면은 중간에 자전거 타다가 배터리 갈 수가 없더라고요. 그만큼 또 배터리도 커서 오래 가고 밝기도 훨씬 밝고 좋다고는 하는데 개인적으로 이 배터리로 사용하는 제품은 저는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지금 배터리를 그냥 18650 배터리라고 부르는데 금액도 만만치 않은 데다가 전용 충전기까지 구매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사용하기에는 호환성이 많이 떨어집니다. 그런데 요번에 슈피겐에서 출시한 이 제품 L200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 제품이 그냥 단순히 외부에서 판매되는 제품을 브랜드 런칭화 시켜서 출시를 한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어차피 디자인이 똑같잖아요. 이 두 제품 다 나와 있는 디자인이 똑같은데 기능도 똑같고 후레쉬 피처도 줌 당겨서 이렇게 커졌다 작아졌다는 것도 역시 똑같고 특별한 게 없어 보이긴 했는데 막상 배터리를 분리를 해보니까 얘는 범용 배터리를 사용을 하고 있어요. 확실히 그러면 이렇게 되면은 기존 자전거 배터리로 많이 팔 18650 배터리를 사용한 일반 L2 제품보다 호환성은 훨씬 이게 더 뛰어납니다. 작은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A2 사이즈 하나가 들어가고 큰 제품 같은 경우에는 A3 사이즈 3개가 들어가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 좀 너무 좋아요. 집에 시계부터 배터리도 되게 많이 사용해갖고 이거를 좀 많이 사놓고 쓰는 편인데, 자전거 탈 때도 후레쉬도 이렇게 여분으로 이렇게 갖고 다니다가 언제든지 교체가 할 수 있거나 아니면 편의점 같은 데서도 쉽게 구해서 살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범용 배터리를 사용한 제품을 찾았었는데, 여지껏 출시한 제품 같은 경우는 전부 다 배터리가 범용 배터리를 사용한 제품은 밝기나 이런 게 좀 많이 떨어졌어요. 그래갖고 자전거 타는 분들 보면 되게 눈부신 제품들 많죠. 그게 대부분 크리사의 LED를 사용한 L2 제품이나 18650 배터리를 사용한 제품이 거의 대부분입니다. 그에 반해서 지금 슈피건에서 출시한 이 티퀀스 제품은 동일한 디자인에 그냥 배터리만 쉽게 쓸 수 있게끔 교체를 한 것 같아요. 근데 일단 이게 확장성이나 쉽게 구할 수 있다는 장점은 분명히 있어요. 그래갖고 밝기 같은 것도 제가 잠깐 나와서 밖에서 테스트를 해봤는데, 저는 이 예전에 쓰던 L2 같은 제품이 왜 굳이 대용량 전용 배터리를 사용할까, 이 LED 자체의 밝기를 일반 배터리가 소화를 할 수가 없어갖고 전용 배터리를 사용해서 더 큰 용량으로 더 밝게 표시를 하려고 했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가지고 나서 세 개를 좀 테스트를 다 해보니까 실제로 별반 차이가 없어요. 얘 같은 경우에 지금 배터리가 완충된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테스트를 일단 되지 않은 상태에서 비교를 했는데 상당히 지금 밝게 나오더라고요. 얘도 제품. L2 후레쉬 같은 경우에는 몇 루멘인지 잘 지금 정보를 저도 상품 페이지 같은 걸 홈페이지에서 찾아봐도 나오질 않고 있는데요. 얘 티퀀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용량을 이 옆에 두 개 후레쉬 밝기를 보면은 큰 거는 1040 루멘, 작은 사이즈는 370 루멘의 밝기를 지금 보여줍니다. 그리고 줌 포커스로 가능해서 언제든지 zoom in out을 사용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생활방수 IPX4까지 지원을 한다고 해요. 기존 제품이랑 동일한 제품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가격 면에서 상당히 저렴합니다. 두 개에 19,900원 정도밖에 안 해요. 상품 자체가 1+1 구성으로 두 개가 동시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자전거를 타는 분들이나 가정용에서도 기존 후레쉬를 대체하고 사용하실 분들이라면은 이 제품 지금 1 플러스 1로 구입하시는 게 훨씬 이득인 것 같아요. 큰 거는 자전거를 탈 때 쓰거나 작은 거는 집에서 소형으로 간단하게 쓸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 제품 사용해보고 나서 너무 괜찮아가지고 혹시나 예전과 같은 18650 배터리를 사용한 제품이 아닐까 싶었는데 그게 아니라서 너무 다행입니다. 지금 간단하게 지금 제가 사진 찍은 걸로 한번 밝기를 한번 비교를 해 드릴게요. 지금 보고 계시는 게 바로 그 밖에 잠깐 나가고 밝기를 조절한 건데, 저는 괜찮습니다. 이 제품이 괜찮아요. 일단은 호환성 배터리가 좋기 때문에 굳이 더 추가로 돈을 들이지도 않아도 되고 전용 충전기까지 구입을 안 해도 되고, 에스지피가 아니죠. 이제 슈피겐에서는 이제 좀 별의별 제품을 좀 다 만드는 것 같아요. 케이스뿐만 아니라 자꾸만 이런 외 브랜드를 하나 만들어서 여러 가지 제품을 지금 만들고 있는데, 슈피겐이 예전만큼 품질이 많이 좋네 안 좋네 이런 소리가 많이 나오지만 분명히 브랜드 측면에서는 이런 다양성 출시하는 제품 저는 괜찮다고 봐요. 어쨌든 브랜드를 믿고 구입하는 거고, 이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사용하다 문제 있어도 교체나 이런 게 가능했는데, 이 티컨스 브랜드는 어떻게 될지는 저도 홈페이지를 하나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저는 이 제품 가격 저렴하다고 생각을 해서 한번 사용해 보시라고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